안녕하세요. 차오름 농장 김명자입니다. 저희는 직접 농사 지어서 농사 지어서 꽃차도 만들고 꽃차를 가지고 염색도 하고 꽃차 카페와 도자기 공방도 함께 운영하고 있어요. 저희가 메리골드를 가지고 염색 재료를 만들었는데요. 어, 메리골드를 물 일 리터에 넣고 끓여준 다음에 끓기 시작하면 조금 약한 불에 이십 분 정도 끓여서 그 물을 체에 걸러줍니다. 체에 거른 물에다가, 어, 체에 걸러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손수건을 정련을 해줘야 되는데, 정련은 뭐냐 하면은, 어, 공장에서 손수건을 만들 때, 어, 화학약품이나 냄새 나는 걸 세척을 해주는 과정이랍니다. 치고 나면은 모양 묶기를 할 건데요. 모양 묶기는 원하는 모양 마음대로 묶으셔도 괜찮은데, 어, 동심원은 저희가 영상에 보시다시피 동심원으로 할 수도 있고 동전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나만의 무늬 그냥 접어서 할 수도 있답니다. 그 다음 접은 과정이 끝나면은, 음, 염색물에 고무줄을 묶은 천을 넣을 건데요. 손수건 두 개를 반드시 동시에 넣어 주셔야 염색이 예쁘게 된답니다. 하나 먼저 넣고 하나 나중에 넣으면, 어, 색이 똑같이 나오지 않고 하나는 진하고 하나는 연하게 나온답니다. 그래서, 어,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젓가락으로 저어주시든지 고무장갑을 끼고 주무르신 다음에 명반을 물에 풀어서 염액에다 넣어서 주무르시면 되는데요. 명반을 넣은 다음에 십오 분 정도 주무른 후에 꺼내서 맑은 물이 나오도록 세척을 합니다. 맑은 물이 나오면, 어, 식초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헹굼해 주시면 염색이 끝이 납니다. 대신 반드시 고무줄은, 어, 식초 헹굼까지 끝나고 나서 풀어야 예쁜 무늬를 볼 수 있습니다. 중간에 풀면 염액이 퍼져가지고 모양이 예쁜 문양이 나오지 않으니까 고무줄 풀 때 조심하시고, 어, 염색물 뜨거울 때 애기들 조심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